네, 4월 28일 오늘 목요일 해가 동산에 떠올랐습니다. 둥근 해가 불쑥 올라왔네요. 떠오르는 과정까지 찍어야 되는데 오늘은 둥근 해가 동산에 쫙 올라오는 순간부터 찍었습니다. 네, 오늘 4월 28일 아주 맑은 날, 근데 미세먼지가 전국적으로 있다고 해서 그런지 약간 뿌연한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둥근 해가 떠올랐습니다. 오늘도 찬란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태양이 떠올랐네요. 네. 어휴. 자, 오늘도 우리와 함께할 태양. 아직 동산에 둥글게 올라왔습니다. 새들도 함께 날라주죠? 네, 저렇게 새들이 날라줄 때 그림이 참 이뻐요. <laughs> 아마 태양이 떠오르니까 새들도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네, 아름다운 태양, 오늘 아침 4월 28일 목요일 아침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저 떠오르는 일출을 보시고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희망찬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 <laughs> 해가 많이 올라왔죠? 네. 햇님이 떠오르니까 반대편 남쪽 <laughs> 7번 국도 쪽은 아주 환하게 밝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럴 때가 아주 기분이 좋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옥상에 올라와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하루를 시작할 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초록초록한, 이렇게 초록초록한 공원에 또 이제 햇살이 비치겠죠? 네. 초록초록한 공원과 함께 아침에 떠오른 태양, 찬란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출발하는 아침. 동산 위에 해가 떠올랐습니다.
찬란하게 태양이 떠올라서 이제 동쪽 하늘가 떨어졌네요. 하늘로 하늘로 높이 높이 올라가는 태양. 우리한테 얼마나 고마운 존재인지 모르죠. 네, 온 세상을 밝게 비춰주는 태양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 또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오늘의 태양을 여러분들한테 선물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